오늘 내가 봤을 때 전체 리뷰 중에 레전드 문장 이십오 번의 선택지 일 번. 자, 여기서 허구, 허구 세 번 나와. 자, 이 쇼메이커 삼 제곱 나와. 봐봐. 오이디푸스는 덕성을 갖춘 현상 속 인물을 본떠 만든 허구의 허구이며 그에 대한 음유시인의 연기는 이를 다시 본뜬 허구의 허구의 허구이다. 많이들 지금 디엠이 폭주하고 있고 좀 징징대셔. 자, 특히 고일 국어가 가장 아이들이 지금 역대급이 나온 게 아닌가. 어, 중학교 때 어, 코로나 딱 보내고 어, 고일 딱 처음 국어 들어갔는데 뭐야? 슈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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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대하야 뭐야 동굴로 들어가고 싶어 뭐야 이거. 좀 문제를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자, 일단은 자 작년 구월 모의고사, 자 고일이 리뷰였어요. 그때도 기출 영역이란 앱, 자 아이패드로 저희가 좀 진행을 했었잖아요. 이 안드로이드까지 이제 사용이 된다. 어, 업그레이드 됐어요. 자, 이름까지 바꿔서 뭐겠습니까? 이제 오르조 모의고사나 시험 단위 기출문제들이 다 있어요. 회차별 기출문제 공부가 가능하다. 유형별 어, 기출문제 기능까지 추가됐다. 전과목 기출문제들을 유형별로 난이도별로 찾아볼 수 있다. 어, 우리 기출문제집 푸듯이 수능하고 내신 공부도 할 수 있다. 복습노트 기능까지 있다고 하니까 어, 오늘 여러분 모의고사 리뷰하는 거 보면서 같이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바로 등급 컷부터 확인하고 고일 이 모의고사 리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단은 고일부터 등급 컷을 좀 확인해 볼게요. 어, 고일부터. 야, 이비에스는 칠십사까지 떨어져. 작년 컷이 팔십에 걸쳐 있어도 심지어 더 어려웠어. 자, 그러니까 이게 뭐가 잘못됐냐면 이 친구들이 고삼인데 수능을 칠 사람들이기 때문에 적어도 팔십 점대 정도는 맞춰줘야 되지 않는데 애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난이도 계산이 안 됐다. 고이는 좀 조금 쉬웠어. 솔직히 인정? 작년에 고이가 테러가 맞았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후배한테 내려, 이 지금 폭탄 돌리기야. 칠십육이었어 작년에. 작년 삼월 조회수 백만 넘어서 낭낭하게 나는 빨았지만 여러분 낭낭하게 실력이 빨렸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파탄이 났는데 어 뭐야 구십오야. 쉬웠어. 이해가 되셨어? 많이 쉬웠다니까. 그리고 수학은 무난띠했고요. 어 영어도 탑파이브 제가 리뷰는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일 국어 뾰로롱. 일, 이, 삼 번은 나쁘지 않았잖아. 이해가 되셨어? 환경 동아리. 어 그래, 세특 잘 챙기고 있구나. 우리 동아리는 지구온난화의 심각성을 알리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다. 요거는 약간 장문 주제 인정? 약간 팔 번부터 십 번 감성 예전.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영구 동토층이 너무 봐봐 조금 거셌어. 자, 통합과학 지구과학 파트도 지금 하나도 안 했는데 여기서 때려준다고? 이거 조금 애들한테 조금 많이 아파. 그래서 제가 봤을 땐 발표부터 학생들이 많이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발표가 아니라 뭐냐면 논설문이다. 자, 이렇게 가셔. 발표야 이게. 일 번부터 삼 번부터 난 좀 잘못됐다. 이거 아니라는 거야. 이해가 되셨어? 자, 장문 뭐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서부 선정 삼월의 책임 패스트. 이거 너무 쉬워. 내가 말했잖아. 고일의 유일한 쉼터야. 음, 고일의 유일한 쉼터. 팔 번부터 십 번. 어, 일 번부터 삼 번에서 마려웠던 오줌이 여기서 멈추죠. 그러니까 여기서 애들이 가장 심리적인 안정감을 찾았다. 삼월의 책? 어, 책 요즘 너무 안 읽어. 음, 책 너무 너무 안 읽어서 이런 것들. 패스트를 읽도록 권유하자. 패스트죠. 패스트 약자도 모르는 친구들이야.
아, 죄송합니다. 페스트. 어, 여기까지는 괜찮았어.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제가 충격적이었던 오답률을 말씀드릴게요. 자, 문법 처음엔 괜찮거든요. 이거를 지금 틀렸다? 엄매를 하지 마셔. 엄매하고 화작의 결정 여부야. 너무 중요한 포인트, 문장 성분. 그런데 넘어가서 이게 지금 오답률 이 위야. 자, 여러분들 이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체험 배울 때, 그러니까 품사야, 품사. 얘들아, 품사. 너무 잘 나오는 포인트. 문장 성분, 품사. 거의 국룰 포인트잖아. 정답이 이 번입니다. 그러니까 수관형사로만 쓰이는 거. 하나는 뭐야? 연필 하나. 이거는 관형사로 쓸 수 있어? 하나 연필, 하나 지우개. 이게 돼? 하나 안 돼. 연구팁, 어, 이거 안 된다고. 자, 둘째. 힌트를 줬잖아. 관형사의 포인트가 뭐야? 수식이야, 수식. 이해가 되셨어? 세 권, 둘째 주, 여섯 명. 어, 그러면 정답이 세 개야? 아니지. 포인트가 뭐냐면 만이야, 만. 그러니까 이거는 국어 전체를 관통해요. 만하고 관형사하고 수사. 요거 정확하게 아는 거. 품사 단원 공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번이 오답률 일 위. 나는 근데 오답률 일 위가 이 지문에서 나올 줄 몰랐어. 어, 지문은 괜찮은데 문제가 좀 슈발이야. 자, 가보죠. 십칠 번하고 십구 번. 이게 정답이지 일 번인데 십칠 번 문제 이상함. 오답률 삼 위예요. 오답률 삼 위. 기호를 갖다가 기표하고 그 다음에 기로 구성된대. 근데 이게 해설은 어떻게 돼 있냐? 이게 구체성이고 기가 의미를 나타내니까 추상적이래. 아니, 생각을 해보면 아니 의미니까 구체적인 거 아니야? 아니 코에 걸면 코걸이고 뭐야 귀에 걸면 귀걸이야. 그러니까 지문에서 근거가 없어. 이게 오답률 삼 위입니다. 근데 오답률 일 위가 더 거지 같아. 십구 번이 오답률 일 위입니다. 맞은 사람이 거의 없어요. 너무 말이 거의 야 거의 이동진이야. 찢어진 청바지는 개인만의 고유한 특성을 드러내는 수단이자 젊은 세대 일원이라는 기호를 시작. <laughs> 젊은 유행이 간지가 언젠데 의심을 했어야지 슈발. 이건 드립이고 얘들아, 이건 드립이고 강제된 욕구에 따라 이거를 계속 강조해요. 사회에서 강제됐다, 요거를 체크를 해주셨어야 됩니다. 개인만의 고유한 특성을 드러낸 수단일 수가 없죠. 자, 다음 지문 한번 넘어가도록 하죠. 오늘 내가 봤을 때 전체 리뷰 중에 레전드 문장 이십오 번의 선택지 일 번. 자, 여기서 허구, 허구 세 번 나와. 자, 이 쇼메이커 삼 제곱 나와. 봐봐. 오이디푸스는 덕성을 갖춘 현상 속 인물을 본떠 만든 허구의 허구이며 그에 대한 음유시인의 연기는 이를 다시 본뜬 허구의 허구의 허구이다. 자, 이건 뭐냐면 이미 세상 속 현상이 허구인데 거기다가 비극 시를 쓴 게 허구의 허구고 그 시 안에서 음유시인이 연기하는 게 허구의 허구의 허구인 요 허구 세제곱. 요게 학생들을 뭐겠습니까? 오답률 오 위로 만들었다, 이런 말씀드릴게요. 고일 이 리뷰의 핵심이 뭐냐면 이거였다라는 거야. 국어가 작년에 고일 등급컷이 칠십 점대였는데 그대로 고일로 바이러스가 전염이 됐어. 지금 우리 학교는야. parity 검사자 이십팔 년 살면서 처음 들었어. 자, 씨알씨 방식. 자, 뭐야, 걸그룹, 걸그룹 새로 나왔어? 아이돌인 줄 알았어, 아이돌. 여기서 왜 수학이야? 이거 뭐야? 왜 나머지 정리 여기서 해? 왜 수학 잘못 펼쳤나 오늘?
걍 일어나서 가방 메고 집가고 싶은거 겨우 참았다고요.
음. 설마 나한테 이거 시키는 거야? 어, 맞아. 자, 자.
일일 공일일일일 공공 일 공 일 일 공 일 일 일 일 공 일 일 일 공 일 공 일.
여기서 여기서 유준호님이 생각났으면 개추야. 그 마지막 문단하고 마지막에서 두 번째 문단 그, 그 연산이야. 그러니까 이게 수신기 연산이야. 이거 읽어본 사람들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요거는 근데 답은 좀 어, 얼탱이가 없었어. 문학 중에 하나가 또, 또 약간 조금 이, 이슈가 있더라. 어, 요거는 조금 혼나야 돼. 요게 삼십사 번이 오답률 사 위야. 요거 요거 요거. 이거는 아까 그 지문이야. 니가. 허수에 허수에 허수. 너 중간고사도 안 쳤어 이 개새끼야. 자, 정신 차려 이 자식아. 여러분들 꼭 봐야 되는 고전시가가 이십 개 미만이야. 면앙정가, 송미인곡, 사미인곡, 상춘곡. 고삼 되기 전에 고전시가를 끝내놓으셔. 똥 쌀 때 왜 안 읽어? 어차피 영단어 안 외우잖아. 그럼 고전시가를 하셔. 읽어. 자, 아무튼 면앙정가 뭐, 야, 계절감이 쏟아져. 노그? 누렇게 익은 벼? 거의 여기서 이미 끝났어. 어떻게 누렇게 익은 벼를 보고 계절감을 안 떠올리니? 진짜로 이건 너무 도시적이다. 이해되셨어? 나가 조금 뭐 생소하죠? 일단 졸라 뭐야? 시가 시야 뭐야? 이거 뭐 시도 아니야? 뭐야 이거? 어, 너무 길어. 백석씨 좀 짧게 써주셔. 왜 이름은 두 글자인데 시는 졸라 길어. 자, 왜 문학작품 길게 만드셨어? 이거는 아니야. 여러분들 읽는 속도가 이러고 읽기 때문에 네 눈을 못 바라봐. 야, 백모관봉 이미 지나갔어. 나는 그런 봉우리를, 봉우리를 본 적이 없어. 이미 눈은 지나갔다니까. 이러니까 계절감이 사 위 나오지. 인정? 이렇기 때문에 니넨 틀린 거다. 고전시가 꼭 챙기세요. 그리고 나에서 좀 조금 천천히 읽어. 제발 좀, 제발 좀. 현대소설 더 심해. 그런 느낌이었다. 자, 고일 구원 여기까지 하고 수학 들어갈게요. 수학은 여러분들 되게 괜찮던데? 고일 수학 느낌 없던데? 솔직히? 고일의 삼모잖아? 그럼 잼민 수학이야. 잼수학. 어, 잼민 수학이야 사실상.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해를 하지 마세요. 지금 삼월이야. 정신 차려. 그래서 별거 없었다. 쭉쭉 넘어가서, 에이 귀엽다. 사인 육십 도하고 코사인 삼십 도 이거를, 야 이게 뭐야. 어 에이 야 히스, 이거 초육 아니야? 나 잘못 봤나? 야 이거 내가 알기로 도수분표 이거 초육 아니야? 초육. 예? 이게 뭐냐면 애들한테 뭐 하는 건 수시 챙겨 이 말이야. 오 번에서 줬잖아. 그거 안 하면 오수한다 이거야. 이거 시험장에 생각나셨어? 응, 고일 친구들. 고일 수학 어렵지 않다. 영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는 top five 볼게요. 삼십 번부터 보겠습니다. 근데 쉬웠어. 자, 이게 rejection이 중요하다 이거야. 거절하실 수 있어 인생에서. 이런 교훈을 남겨주는 거야. By deliberately getting yourself welcome. Rejection 얘기하고 있죠. Rejected가 낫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 get 그 다음에 목적어, 목적보어 이런 것도 분석돼 얘들아? 어? 어? 이런 거 내가 지금 하는 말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다. 중학교 영어 시간에 잤어. 그리고 뭔가 해석에 부담이 있었던 것 같아 우리 고일 친구들. 왜냐면 이게 오답률 오 위야. 좀 충격적이다. Tough? 지코의 터프 쿠키 군대 가기 전에 안 들었어. Request, 사랑의 request 세대가 다르지. 부모님은 보셨을 거야. 사랑의 request 뭐야? 요청하는 거 안 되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삼십이 번. They had access to the same literature as everyone else, but made a crucial difference. 이것도 하루 종일 개인 간의 만남, 직접 만나야 된다. 정답 보겠습니까? 삼 번. 너무 쉬워. 오답률 일 위 가겠습니다. 이거 많이 틀렸던데? Often welcome a road trip. 어? 이건 좀 아니지 않아? 이러고 일 번 넘어갔어. 인정? 봐봐. 이게 뭐냐면 홈경기 좋다야. 홈경기 좋다. 스포츠 경기에서 홈경기 뛰면은 좋다고. 이런 우리가 통념이 있잖아. 이거 남자애들 맞췄어? 난 이거 남자애들 무조건 맞췄다고 봐. 이거는 전 국내 고일 다 조사해봐. 무조건 남자애들이 여자애들과 많이 맞췄어. 왜냐면 얘네가 홈하고 어웨이를 알아. 바르셀로나 선수들이 레알 마드리드 경기장에 가서 골을 더 넣었으면 더 쳐줬어요. 이 대 이였으면. 그런데 그게 바뀌었단 말이야. 그런데 어머나 조금 뇌절이고. 자, 봐봐. However, 내가 지금까지 모의고사 영어 리뷰하면서 가장 좋아하는 단어 민민민우가 생각날 수밖에 없는 단어 뭐야? However. 여기서 주제 뒤집히는 거 느낌 너무 안 오셨어? One would further point out that these competitive factors, 홈 경기에서 좋은 경쟁적인 이득들이 change, 바뀌었다고. 이거를 일 번부터 나도 넘어갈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하냐면 세모를 치세요. 이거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게 안 되셨어. 삼십구 번 너무 중요한 포인트 따라잡으시 지시요. 이해되셨어? 지시요. 음, blah blah elements. Those narratives! 그 이야기들은 앞에 those가 those elements라 할 만한 게 이 번 앞에 있냐고. 뭐 people이 이야기야? 근데 빈칸에 있는 문장 뭐야? Our ancestor create myths and tell legendary stories. 받았어, 안 받았어? 봐봐, 이거 그대로 직방. 이게 안 돼? 오답률 이 위야. 고일 친구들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처음 삼모인데 국어부터 멘탈 깨져서 쉬웠던 수학하고 영어마저도 그르친 친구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심심찮은 위로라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고이 국어가 쉬웠다는 걸 알려주는 지표가 뭐냐면 이 번 문제가 오답률 이 위예요. 제가 고일 아까 문법 설명하면서 핵심이었던 거 진짜 이거 오늘 영상으로 갖고 가. 선지 사 번 자료 삼을 활용하여 비수지 기호 만! 국어에서 만의 중요성 지금 네 인생을 갈라. 두 문제 갈랐어. 졸라 중요하다니까. 손수! 이게 안 되셔. 손을 쓰셨어 안 쓰셨어? 행복하네. 자, 다음 문제가 볼만한 문제가 십이 번이 오답률 사 위인데 이것도 너무 많이 나오던 건데. 중세 문법의 핵심 뭐냐면 사실상 현대 문법이야. 약간 이런 느낌. 정답 오 번. 오 번만 봐봐. 주체하고 객체를 구분해야 돼. 주체하고 객체. 태자를! 태자를 쌓아놔 부인께 꽂아버리는데 태자 자체가 주체야? No. 태자는 객체, 대상이란 거야. 언매에서는 중요하게 다루고 있단 말이야. 그런 걸 갖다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냐, 이런 느낌인 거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번이 무려 오답률 삼 위야. 이게 보기 문제도 아니야. 공통점 찾은 게 야, 이게 삼 위야. 근대면 이성의 시대야. 근데 자꾸 뭐야? 가에선 뭐라 그래? 그걸 뒤집죠. 그러나 아도르노는 봐봐.
완전히 계몽된 지구에는 재앙의 해지요. disaster이라는 거죠. disaster. 자, 나에서도 그러나 똑같아. 이성을 맹신한 결과 이미 비, 이미 부정적. 전쟁의 비극과 물질문명의 병폐를 경험했대. 근대 사회 이성의 뭐야? 단점이죠. 정답 몇 번? 삼 번. 너무 느낌 있잖아. 근대사회의 부정적인 측면에 대한 비판적인 입장. 이거는 거의 정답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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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까 천일 이거하고 달라. 야, 고이 언니 오빠는 네 개밖에 안 줬어. 천일 이진법. 왜 고일한테만 일공공 일공공 공일공공? 왜 그쪽은 전화번호부인데? 진짜 이건 바뀌었어. 똑같은 공, 공일 가지고 지문을 어떻게 이렇게 썼니? 난 이 포인트가 요번에 가장 이해가 안 돼요. 사십 번 오답률 오입니다. 요 일이 띄어쓰기 한 거고 영이 띄어쓰기 안 한 거래. 그리고 그게 빈도가, 빈도수가 더 높으니까 띄어쓰기 안 한 게 더 맞는 거래. 끝! 오답률 일 위가 몇 번인 줄 알아요? 서술자의 주관적 개입이 일 위야. 지문에 뭐가 있냐면 요 포인트. 낭자는 본대 지혜 용맹 있는 여자라. 이 한 문장만 읽었어도, 자, 어디서 얘기하고 있지? 진용진의 없는 영화인가? 어? 나 지금 죽었나? 어디서 얘기하고 있지? 낭자는 본대 지혜 용맹 있는 여자라. 이거를 어디, 누가 개입했어? 이게 주관적 평가 이 문장만 안 놓쳐도 오답률 일 위가 안 되는 거야. 이게 말이 됨? 일단 전체적인 어떤 난도 자체가 고이가 조금 쉽지 않았나. 고이 국어 여기서 마치고요. 자, 고이 수학 보도록 하죠. 오, 이런 것도 나오네. 명제, 조합, 함수. 빨리 넘어가고 이십일 번 가볼까? 아, 이거 개빡치는 건데. 이거 다 좀 끔찍하지만 이십일 번이나 이십 번 정도 이런 게 출연할 수도 있다. 이런 다양한 가능성을 연 정도로 복습을 하면 어떨까? 삼십 번이 저 식을 보고 저걸 그래프로 그릴 수 있어. 이게 돼야 돼. 이게 진짜 근데 어떤 식이나 수학적 언어를 보고 그걸 그래프로 그릴 수 있어야 돼. 이 능력치가 시작이야. 그 느낌이 돼야 돼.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두 개가 만나는구나. 이런 느낌이 들면 이제 끝났죠, 게임. 어려웠다. 영어는 고이 영어 어려웠다고? 볼게. 자, 이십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문도 역접으로 답 나온 경우가 정말 많은데 but 너무 중요했다. 근데 이십삼 번 특징은 뭐냐면 계속 간접적으로 던져. 그리고 문장이 졸라 길어. 그러면 오히려 그럴 때는 오히려 좋아. 똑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을 수가 있단다. 생물학적인 특성으로 인종을 가르는 게 좋대 나쁘대. 굉장히 오해의 소지가 있다라는 거야. 정답 몇 번? 오 번. 이렇게 요, 요거 꼭 기억하세요. 한 문장만 딱 해석하고 내려가봐. 요런 느낌. 자, 삼십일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답률 몇이냐면 삼이에요. 요거 오답률 삼. 뭔가 명확하게 없긴 한데 commitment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어려운 상황에 놓였을 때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뭐가 달라진대. 뭘 테스트 해볼 수 있대. 충성, 헌신. 정답 몇 번? 이 번. 그래서 commitment 확 들어왔으면 정말 괜찮았을 것 같다. 오답률 이 위가 삼십칠 번, 삼십팔 번 다루죠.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자, 삼십칠 번 뭐냐면 On the other hand, moreover, 문학 작품에 대한 앞에 플러스가 나왔으면 플러스가 나왔고 앞에 마이너스는 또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맥락상 동일이야. 요거 두 개 크게 힘줘가지고 풀었으면 틀릴 수가 없어. On the other hand 앞예측, moreover 맥락상 동일. 끝. 삼십팔 번 넘어가겠습니다. 역접이 키포인트야. 문장 삽입에서도 even so 역접이야, 역접. 그걸 알아야 돼. 어, 그 이걸 알면 풀려. 이걸 알면 역접이었다. 인정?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이 영어의 등급을 갈랐던 오답률 일 위. 이거 문장 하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의 내용은 뭐냐면 언쟁해라. 이게 주제야. Prevent A from B. A가 B 하지 못하게 막다야. 아, 하늘 위로 날아오르는 사람을 막는 가정을 지지했어, 지지하지 않았어. 이런 거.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를 한 번에 뒤집힌다고. 말을 계속 꼬고 아닌 게 아니다, 맞는 게 맞지 않다, 이런 것들 익숙해져라. 오늘 이렇게 오르조와 함께 고일 이 모의고사 아, 살펴봤습니다. 깔끔하고 간편하게 이 모의고사들을 확인할 수 있다. 이런 게 굉장히 큰 장점이었던 것 같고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갖고 계신 태블릿 꼭 한번 깔아보시고요. 태블릿 수능 필수앱 오르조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예방.